남친이 바빠서 주로 화장실에서 해요. 이런 뭔가, 뭐가 문제되죠? 여친은 쉽게 생각하나요? 야, 이 무슨 거러지 같은 대화라고 있냐? <clears throat> 남친이 바빠서 화장실을 해요. 미친갱이 같은 소리를 하고 있네. 돈을 아끼고 너를 창녀로 보는 거잖아, 이, 이 등신아. 돈을 아끼고 널 창녀로 보는 거잖아. 우리가 그딴 거러지 같은, 와, 진짜 그 새끼, 그 진짜 추추자운 새끼네. 아, <coughs> 아, 나 진짜. 야, 이 등신 같은 년아. 돈을 아끼고 널 창녀로 보는 거잖아. 당장 집어치워라.